이천이십사 년 지구촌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선거인데요. 올해는 글로벌 슈퍼 선거의 해라고 불릴 만큼 전 세계 각국에서 중요한 선거들이 실시되고 있고 또 실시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닌데요. 오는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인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후보들, 최근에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온라인 선거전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선거운동 기간에는 익숙한 멜로디를 활용한 선거 로고송이 화제가 되기도 하죠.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게 되는 선거 로고송. 도대체 언제부터 선거운동에 사용됐을까요? 선거 로고송의 역사와 사용법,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이 대 총선 선거운동의 현 주소까지 선거 로고송에 대한 은근 궁금하지만 사소한 정보들을 모아봤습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한국 선거 로고송의 역사는 천구백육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육십 년 제사 대 대선 때 사용된 영화 유정천리의 주제가가 선거 로고송의 시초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당시 민주당 조병옥 후보가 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갑자기 사망하자 조 후보자의 지지자들이 기존 노래 가사를 개사해서 불렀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선거 로고송이 사용된 때는 천구백구십오 년 육이칠 지방선거부터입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거리에서 확성기 사용이 가능해지면서 선거 로고송 사용도 확산됐죠. 당시 후보들 사이에선 선거 로고송은 물론 노래를 틀기 위한 차량과 또 고성능 스피커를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펼쳐졌다는 후일담도 있죠. 특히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가수 김혜연 씨의 노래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인기를 끌며 유행했던 시기엔 이를 기호 몇 번 찍고로 개사해서 로고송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또 독도는 우리 땅 노래를 개사해 지명과 후보의 이름을 연결시켜 부르는 로고송도 대세였다고 하죠. 선거 로고송이 톡톡히 효과를 발휘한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 제십오 대 대통령 선거입니다. 김대중 후보가 디제이디오씨의 디오씨와 춤을이란 곡을 자신의 이니셜을 딴 디제이와 춤을로 개사해 활용하면서 큰 호응을 얻었죠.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여운이 감돌던 이천이 년 제십육 대 대선에선 당시 새천년 민주당 노무현 후보가 오필승 코리아를 오필승 노무현으로 바꿔 거리 유세를 펼치며 유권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한나라당은 혼성그룹 거북이의 히트곡 빙고와 동요 아빠 힘내세요를 선거 로고송으로 사용했었는데요. 편곡 과정에 당시 한나라당 박근혜 대표가 참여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로는 트로트가 선거 로고송의 믿고 듣는 픽, 다시 말해 대세로 단단히 자리 잡았는데요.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따르면 지난 총선에선 박군의 한잔해, 영탁의 찐이야, 유산슬의 사랑의 재개발 등 무려 여덟 곡의 트로트가 선거 로고송 사용 상위 열 곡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트로트의 단순하고 쉬운 멜로디로 다양한 연령층에 접근할 수 있어 선거 로고송으로 인기가 있는 것이죠. 이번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도 역시 이 트로트가 굳건히 자리를 지켰는데요. 국민의힘은 정당 로고송으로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김호중의 너나 나나, 그리고 배우 이이경의 칼퇴근 등을 선정했습니다. 물론 트로트만 선거 로고송으로 활용됐던 건 아닙니다. 제십구 대 총선에선 영화 검사외전에서 배우 강동원 씨가 춤추며 화제가 됐던 붐바스틱이, 제이십 대 총선에선 프로듀스 백일 출신 걸그룹 아이오아이가 부른 픽미가 선거 로고송으로 사용됐죠.
이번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선거 로고송으로 오 대 비전송과 같은 창작 응원곡 세 곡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의 대중가요를 선거 로고송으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용 허락을 받고 사용료를 내고 사용하면 됩니다. 먼저 사용할 음악의 원 저작자에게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선거 로고송은 주로 기존의 대중가요 노래들을 개사하고 편곡해서 사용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저작권법 제사십육 조에 따라 원 저작자인 작사가와 작곡가에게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 사용 신청서와 개작 동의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선거 유세에 활용하려면 원곡의 가사를 고치고 멜로디를 바꾸는 개작 과정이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원 저작자가 이 동의서에 서명하면 동일성 유지권 등 저작 인격권과 관련해 이의를 제기할 수 없게 되고 개작에 따른 금전적 보상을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후보자 측이 원 저작자가 서명한 개작 동의서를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제출하고 음악 사용료를 납부하면 최종적으로 노래에 대한 사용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악 사용료는 앞서 얘기한 원 저작자 보상 금액과는 별도의 금액입니다. 한 가지 재미난 사실은 협회에 지불하는 음악 사용료가 선거 종류에 따라서 다르다는 건데요. 대통령 선거와 정당 홍보용 음악은 곡당 이백만 원, 광역단체장 선거는 곡당 백만 원, 사월 십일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총선의 경우는 곡당 오십만 원의 사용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후보들의 치열한 경쟁은 선거 로고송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챌린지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각 후보들은 여러 온라인 플랫폼에서 숏폼 콘텐츠를 활용해 공약을 소개하는 등 새로운 방법으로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실시됐던 한 설문조사에선 응답자의 육십팔 점 구 퍼센트가 숏폼을 시청한 경험이 있는 걸로 나타났고, 이 중 이십 대는 팔십이 점 구 퍼센트, 삼십 대는 칠십삼 점 구 퍼센트가 숏폼을 접해봤다고 답했는데요.
숏폼이 젊은 세대에게 인기가 있는 만큼 이들을 공략하기 위한 후보들의 숏폼 콘텐츠 활용은 더욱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짧은 시간 안에 시청자의 이목을 끄는 형태의 숏폼이 정치적 속성과 잘 맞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간결하고 강렬한 내용으로 구성돼 있고 공유와 확산 자체가 기존 콘텐츠들보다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더 많은 유권자에게 전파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짧은 영상 길이로 제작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유권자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피드백을 받는 데 걸리는 시간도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여러 후보의 숏폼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어 이들의 정책과 공약을 효과적으로 비교할 수 있죠. 길이가 짧아 일상 속에서도 선거 관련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계도 명확한데요. 일 분 남짓한 시간 안에 정보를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정책의 세부 내용이 충분하게 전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내용이 조작되거나 왜곡될 가능성이 있어 허위 정보 전파에 취약하다는 지적도 있죠. 공약의 핵심 내용을 담은 콘텐츠보다 인기 챌린지에 참여한 후보의 춤이나 연기가 더 크게 부각돼 오히려 주객전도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유권자들의 눈길을 끌기는 쉽지만 정책과 공약의 필요성, 실현 가능성, 또 로드맵을 전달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선거운동에 활용되는 선거 로고송의 역사와 사용법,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선거운동 트렌드로 떠오른 숏폼 콘텐츠에 대해서까지 알아봤습니다. 선거운동의 핵심은 결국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투표를 독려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의 사전투표는 오는 사월 오일에서 육일 이틀 동안 진행되며 본투표는 사월 십일 수요일에 실시됩니다. 법정 공휴일이라 투표하러 가기도 딱 좋은 날이잖아요. 유권자 여러분의 권리를 마음껏 누리시고 무게감 있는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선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스튜디오 엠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